자, 9번도 7번과 마찬가지로 고유값과 고유공간의 기저를 구해 보겠습니다. 자, 특성 방정식으로 시작하고요. 자, 람다 빼기 6, 마이너스 3, 8, 0, 람다 플러스 2가 되고 0, 마이너스 1, 0, 람다 플러스 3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람다 플러스 6으로 하면 람다 플러스 2, 0 이렇게 하고요. 이번엔 이제 첫 번째 열을 기준으로 전개를 해보죠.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3, 8, 이렇게. 자, 이걸 하면 람다 마이너스 6에 람다 플러스 2, 이렇게 곱하고, 그리고 마이너스 AD 마이너스, 요건 0이니까 BC, 마이너스 BC니까 플러스로 바꾸고 8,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람다 플러스 2라는 걸 묶었으니까 나머지는 이렇게 제곱 마이너스 3 람다 6, 3, 18, 그리고 8을 더하면 되죠. 그리고 람다 제곱 마이너스 3 람다 마이너스 10 되고 2, 5, 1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 람다 플러스 2, 람다 플러스 2, 제곱이네요. 람다 플러스 2 제곱. 이 특성 방정식의 고유값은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람다는 마이너스 2에 대해서 고유공간 E-2를 구하면 벡터들 다 모았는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 항등행렬 이걸 만족하는 x 벡터들을 다 모아야 되는 거죠. 자, 여기 요 식을 써보면 마이너스 2니까 사실상 요걸 참조하면 되죠. 그죠? 람다에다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3, 8 이렇게 되고 x 벡터 이제 0, 0, 0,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됩니다. 0이라는 식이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식으로 마이너스 8, x1, x2, 3는 0 나오고 두 번째, 세 번째 마이너스 x3, x 아니죠, x1, x3는 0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x3를 실수라고 주면, 자, x1, x2를 구해보자. x3는 t라고 하고 x3는 여기서 x1도 t가 되겠네요. 자, x1, x3 둘 다 t면 여기다가 x1과 x3가 같으니까 소거가 되고 x2가 0입니다. x2가. 따라서 x 구하는 x 벡터는 x1, x2, x3가 되고 t를 묶으면 1, 0, 1. 네, 따라서 2-2라는 이런 고유공간의 기저는 요거 되죠. 1, 0, 1이라는 3차원 벡터가 요 고유공간의 기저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공간이 없네요. 조금 더 공간을 확보하고 이번에는 람다가 지금 이게 첫 번째인데 두 번째로 갔네요. 네, 두 번째 람다가 5인 경우 똑같이 2, 5라는 고유공간을 구해야 되죠. 그리고 5니까 5 항등행렬 요 만족하는 x 벡터를 구해 다 모으면은 예, 2, 5라는 고유 공간이 되죠. 자, 1, 5를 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8 그리고 0, 7, 0. 예, 요만큼이지. 요거죠. 자, 요거로부터 마이너스 x1 마이너스 3x2 0이 되고 7x2가 0, 결국 x2가 0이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x1 플러스 8x3는 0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걸로 어차피 x2가 0이니까 여기가 0이 되겠네요. 0이 되고, 그럼 요 식과 요 식이 사실 같은 식이죠. 마이너스 같은 식이니까, 자, 이거로부터 x2는 일단 0 고정하고 x3를 임의의 실수라고 한다면 x1은 요 위식으로 따라서 8t가 됩니다. 자, 따라서 벡터는 t를 앞으로 아예 빼버리면 x1은 8, 2는 0, x3는 1. 요렇게 따라서 x 아니죠, E5라는 고유 공간의 기저는 8, 0, 1 요 벡터가 기저입니다. 네, 다음 25번 풀어보겠습니다. 25번 어떤 행렬 A의 특성 다항식이 이렇게 주어졌다고 하네요. 이럴 때 다음으로 답하여라. 자, A의 크기는 얼마인가? 얘의 크기를 알려면 특성 다항식의 차수를 알아야죠. 지금 보면 3, 5, 6, 6차네요. 6차 다항식입니다. 6차 다항식이면 A가 6 곱하기 6, 예, 정방행렬이어야 되죠. 그래야지 람다가 6차까지 나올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 A는 가역행렬인가? 가역행렬 이다. 가역행렬이다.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람다는 0이라는 해가 여기서부터 이 특성 다항식을 이용한 특성 방정식의 해 중에 람다는 0이 없죠. 네. 앞에서 우리 그 정리해서 있었죠. 람다가 0이 아니면 이것과 동치는 determinant A가 0이 아닌 거죠. 따라서 A가 가역이다. 네. 그리고 C번 A는 몇 개의 고유 공간을 갖는가? 지금 보면 람다는 1, 람다는 3, 람다는 4에 대해서 총 3개의 고유 공간을 갖게 되네요. 자, 간단한 문제였네요. 자, 27번. 자, 여기서는 고유값이 먼저 나왔습니다. 고유값이 1, -1, 0이고 거기에 대응하는 고유벡터 각각 1에 대한 고유벡터는 요거, 고유값 -1에 대한 고유벡터는 요거, 고유값 0에 대한 고유벡터는 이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3x3 정방행렬 A를 찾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찾아보죠. 네, 우선 A를 3 곱하기 3이니까 A11, A12, A13, A21, 22, 23, 31, 32 이렇게 넣고 성분을 또 찾아보죠. 뭐. 네. 자, 람다가 1인 경우, 지금 원래 고유 벡터랑 A를 곱한 게 고유값이랑 벡터 곱한 요걸 만족하는 거죠. 람다가 1이라 그러면 요 행렬 행렬에다가 x벡터 주어진 요 x벡터 람다가 1일 때 1 마이너스 1 요걸 하고 람다가 1이니까 거기 1 곱하기 x벡터 그대로 얘가 나온다는 얘기네요. 자, 요거로부터 예, 구해보면 a11 마이너스 a12 1이고 a21 22 23는 마이너스 1이고 31 32 1 요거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람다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찬가지로 이 행렬에다가, 그러니까 이 말이죠. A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 벡터를 만족하는 거죠. 이 경우는 x 벡터를 이렇게 되고, 자, 여기다가 주어진 요 고유 벡터를 곱하면 마이너스 고유 벡터가 된다. 마이너스가 된다. 요 말이죠. 그러면 똑같이 a11 플러스 a12는 마이너스 1, a21 22 마이너스 1, 31 32도 0 이렇게 되네요. 자, 이렇게 하고 세 번째 람다가 0인 경우죠. 람다가 0인 경우 벡터가 이제 1 마이너스 1 0 1 마이너스 1 0가 되고 0이니까 어차피 0 곱하기 x 벡터니까 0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뭐 0, 0, 0, 0 이거로부터 a11 a12 0 21 22 0 31 32 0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 하나하나 구해보죠. 자, 여기 요거를 먼저. 자, A11하고 A12가 같습니다. 같은데 더해서 마이너스 1이니까 A11, A12가 같으면서 마이너스 2분의 1씩, 여기도 같으니까 A13는 1. 자, 여기서 A21, 22 같으니까 21, 22 마찬가지로 21, 22 마이너스 2분의 1씩 같고, 마이너스 1. 여기서도 같은데 어차피 0이네요. 예. A31, A32 같은데 더해봤자 0이니까 0, 0, 0, 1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를 다 모아보면 되죠. A11, 12는 이렇게 되고 13는 1, 21, 22는 여기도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23는 마이너스 1, 그리고 31, 32가 0, A33이 1, 이렇게 행렬 A를 찾았습니다.